알리 시그니처니까 당연히 있어야 될 건 그렇죠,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죠. 차박 캠핑하기에도 되게 좋다, 이 말씀을 드리고, 자, 이렇게 해서 자, 저으면
진짜 높다.
접히라, 이렇게 접히 하고 이제 바로 들어가서 취침. 가치를 아는 분들만 모시겠습니다. 이천십 년식의 에쿠스 vs 리무진, 가격 천오십만 원. 전래동화 있죠, 전래동화.
네.
우리 금도끼, 은도끼. 그렇죠? 네, 그게 실, 실화인 거 아니십니까?
오, 네. 어, 진짜요?
네, 우리 혹시 이 보이는 이 은색 아반떼 잃어버린 차량입니까?
네. 아닙니다.
아, 그건 아닌가요?
네.
네, 보이는 검은색이 우리 피디님이 그토록 찾고 애원하던 잃어버린 차량입니까?
아닙니다.
아, 그렇다면 음, 굉장히 찾고 있는 차가 혹시 이 차가 아닐런지 생각하는데.
오, 아우디인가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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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laughs> 우리 없었던 내용이잖아.
<laughs>
바로 그렇다면 우리 피디님이 찾던 게 혹시 이겁니까?
네. 와, 맞습니다.
네. 아, 오늘의 여러분들 은도끼 금도끼 차량 중에 금, 예, 정말 보, 보기 힘든 골드빛 컬러. 아마 피디님도 처음 보고 저도 처음 보는 그런 컬러입니다. 차량 스펙부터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스펙 아, 말씀드릴게요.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등록한 십구 년형의 가솔린 모델 이륜의 알리 시그니처고요. 키로수 팔만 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했습니다. 원래 이게 사실 전래동화 막 이렇게 안에 내용 넣고 하려고 했는데 제가 산신령이 돼야 되는데 <laughs> 네, 그럴 수 없어가지고 그냥 합니다. 여러분 이해해 주세요. 네, 자, 그래서 오늘의 어, 여러분들 금 색깔 큐엠식스 지금부터 외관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흰색 많이 봤고 은색도 많이 봤고 검정색도 많이 봤는데 요런 컬러는 거의 뭐 한 뭐 만 대 중에 뭐 한 두세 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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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뭐 이 정도밖에 없을 정도로 진짜 희귀한 컬러고 상당히 되게 고급스러운 그런 컬러예요. 딱 봐도 어, 차 자체가 좀 어, 원래 큐엠식스 자체가 저는 개인적으로 아, 가성비가 너무 좋다.
네.
가격이 천만 원대에 살 수 있는 너무 괜찮은 가성비의 차 아닙니까? 자, 거기에다가 또 옵션이나 이런 게 너무 좋아. 시그니처 실내도 약간 어, 컬러 자체가 와, 되게 고급스러움이 어 지금 한 세 개 떨어졌는데 보셨나요?
와, 브라운 시트. 우와. 우와.
고급스러움 하나 둘 세 개? <laughs> 죄송합니다.
우와.
<laughs> 죄송합니다. 자, 뒤에 또 실내 공간을 또 이렇게 쫙 보면은 널찍하게. 샤.
렉서스 같아요.
아, 그렇다.
네.
렉서스 같은 느낌 딱 나네. 거기다 이제 충전구도 두 개 있고 십이 볼트짜리도 딱 넣을 수 있는 여유로운 충전 공간. 그 다음에 가운데도 여유롭게 앉을 수 있는 공간까지 딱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아주 큐엠식스의 큰 장점이고요. 여기 이제 사이드 스텝도 예, 순정으로. 알리 시그니처니까 당연히 있어야 될 건 그렇죠. 전동 트렁크가 아, 들어가 있죠. 네, 전차주문도 관리 되게 잘 하신 것 같고, 안에도 한번 이렇게 짜잔, 수납 공간도 되게 여유롭게 여기도 또 충전할 수 있는 거. 그래서 차박 캠핑하기에도 되게 좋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자, 저으면
진짜 높다.
접히라, 이렇게 접히 하고 이제 바로 들어가서 취침하면 됩니다.
우와.
아, 근데 진짜 컬러 너무 예쁘다.
그러니까요.
네, 가솔린 모델이어서 소리 없이 되게 조용하고 또 잔진동도 거의 없죠. 자, 타이어 한번 볼게요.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지금 오페라 타이어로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어, 아쉽게도 휠에는 좀 스크래치 좀 있습니다.
음.
이십이 년도 스물두 번째 주에 생산된 타이어고요.
네.
손잡이도 되게 좀, 어, 두꺼워서 열고 닫기도 되게 좋죠. 이런 부분. 자, 이제 시-, 더우시니까 안에 한번 타보시죠. 아이고 더워라. 네, 여러분들 폭염이 계속되고 있는데 뭐 이번 다음 주 지나면 이제 끝나겠죠 뭐.
그쵸, 그쵸. 음.
어, 이제 통풍하고 이렇게 열선 들어가 있고 에코 모드 이렇게 되어 있고 파킹 보조, 주차를 더 조절할 수 있는 파킹 들어가 있고, 어, 어시스트, 파킹 어시스트 들어가 있고, S링크의 내비게이션, 어, 홈 버튼에 들어가면, 근데 삼성차들이 은근히 에스엠식스도 저희가 금방금방 판매되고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오. 네. 네. 아, 역시.
에스유브이가 가성비도 좋고 내비게이션, 멀티미디어, 차량 설정창에 들어가면 뭐 ambient light, 어, 이게 지금 밖이라서 ambient가 좀 잘 안 보이는데 지금 보면은 ambient가 다 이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음.
보면은 네. 이게 지금 밤에 시-, 야간에 보면 굉장히 이렇게 화려하게 보이고 있죠.
네.
자, 그리고 또 트립 컴퓨터하고 드라이빙 뭐 이런 거 있고, 한번 누르면 터치감도 되게 좋고요. 에어케어, 뭐 공기청정 이런 기능도 들어가 있고, 주행 보조 이런 게 시스템도 들어가 있습니다. 뭐, 아, 이런 것도 있네.
와, 차선이 다.
차선 이탈, 아, 차선 이탈도 들어, 오, 긴급제도 다 들어가 있고요.
오. 오.
그 다음에 어, 또 여기 automatic, auto high beam이죠. Auto high beam 들어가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시스템, 알리 시그니처입니다.
네.
예, 시그니처. 팔만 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는, 지금 약 들어온 지 이틀밖에 안 된 따끈따끈한 어, 중고차로 나름 약간 신차급이라고 보여집니다.
와, 진짜. 네. <laughs>
이런 데는 약간 검은색 블랙 하이 글로시 아니고요, 우드로 들어간 하이 글로시로 돼 있어가지고 좀 고급스럽고, 여다지도 깔끔하게 이렇게 열고 닫히고, 우리 키도 이게 두 개가 메인 키, 스페어 키 두 개 다 들어가 있네요.
네. 음. 네.
자, 이쪽에는 핸들 리모컨이 뒤쪽에 붙는데 이게 좀 호불호가 있는데 쓰다 보면 오히려 핸들에 붙어 있는 것보다 이쪽에 있는 게 조금 더 편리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네. 네. 편해요. 네.
어, 특히 삼성차 오너분들이 요걸 되게 좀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음, 근데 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좋아합니다.
네.
<laughs> 자, 그런데 어, 크루즈 컨트롤이 여기에 들어가 있고 이게 speed limiter라고 해서 이게 또 speed limit 두 개가 이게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그쵸, 그쵸.
그래서 참 아, 알 수 없는 그런 건데 그 스피커는 되게 좋습니다.
<laughs>
스피커는 이제 어, 보스 스피커가 들어가 있는데요.
음, 보스.
굉장히 음질과 화-, 이런 게 되게 좋죠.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거 한번 올려보세요. 이게 중음, 저음과 중음보단 고음에서 네, 마지막 노래까지 들었습니다. <laughs> 하이패스 룸밀러의 블랙박스 이렇게 앞뒤로 두 개의 채널이 들어가 있고요.
<laughs> 오.
선글라스 케이스에 실내등 엘이디 조명등 들어가 있고, 어, 선 바이저는 이렇게 분리가 되는데 요게 아쉬운 거는, 아, 조명등이 요쪽에 보통 있는데 요게 있네요.
아, 여기 있네요.
어, 이거 좋네요. 어, 저 없는 줄 알고 깔려다가, 네, 죄송합니다. 예, 있어요. 자, ambient가 이쪽에 전체적으로 이렇게 안에 되게 은은하게 나온 게 삼성차만의 특징이고요.
음.
이쪽에 핸들 열선과 파워 트렁크 테일게이트, 근데 전동식 telescope는 아니라서 이런 부분은 좀 수동이어서 조금은 아쉽긴 합니다.
어, 수동으로.
센터 터널 쪽은 이렇게 손잡이가 양쪽에 있어 가지고 굉장히 잡기 쉽게 좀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볼까요? 카메라 화질은 예, 깔끔하게 좀 잘 나오고 센서도 정렬이 잘 되어서 어, 가-, 따로 가이드라인은 있는데 이렇게 해서 가이드라인은 잘 되죠.
음.
이제 근데 이제, 어, 개인적인 거는 이제 그 약간 이 S링크의 불편한 점이라고 한다면은 이게 내가 급해, 내가 막 뭔가를 빨리빨리 해야 돼 라고 했을 때 그런 버튼을 찾기가 힘들기 때문에 뭐 급한 이런 통풍 열선 이런 건 있지만 이건 사실 막 그 정도로 급하진 않거든요.
음. 네. 아. 네. 그쵸. 네.
에어컨 그 뭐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요? 뭐, 뭐, 뭐가 뭐 내가 누르고 싶은 뭐 기능들이 있다 그랬을 때에 그거 한 번에 들어가기가 좀 쉽지 않다는 거, 그런 부분이 조금 단점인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그래도 뭐 이쁘니까.
네. 이거 이 차도 마사지 시트가 있나요?
마사지 시트는 없어요. 예, 이거는 마사지 시트가 없어서 있으면 이쪽에 설정창 들어가는데 이거는 빠진 모델인 것 같네요.
오. 어.
제가 마사지를 해드릴게요.
<laughs>
<laughs> 같이 해가지고. 자, 아니 더워가지고 내리기가 힘드네. 아, 더워서. 자, 엔진 한번 보고 마무리할게요. 자, 엔진은 이 점 영 엔진이 딱 들어가 있고요. 가솔린 모델입니다. 네, 정품 배터리 이렇게 들어가 있고. 자, 오늘 그래서 전래동화에서 우리 금도끼 은도끼 이렇게 해, 해봐서 금색깔 큐엠식스를 한번 여러분들 만나봤는데요. 어, 정말 컬러에서 제가 딱 보자마자 이거다 이렇게 해갖고 왔습니다. 예, 마음에 드신다면 우리 자세한 사항은 대표 전화 주시면 언제 상담 도와드리고요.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 할부 당연히 가능하고 수원에 오시면 언제든지 시운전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